광주지검은 불법으로 국유지를 취득하고 이를 이용해 국가의 환수보상금을 받아 챙긴 전직 공무원을 구속 기소했습니다. 자신의 불법 행위를 고발한 사람을 청부 살해하려고까지 했다는데요. 자세한 내용 조영지 기자가 전합니다.
이번 사건의 피고인 이모 씨. 공무원이던 이 씨는 관제 업무 담당자는 국유지를 취득할 수 없다는 규정을 무시하고 1974년부터 친인척들의 명의를 빌려 전라도 일대 국유지를 불법 취득했습니다. 그러나 1993년 광주지검의 수사로 이 씨는 실형을 선고받았고 해당 토지도 국가에 환수됐습니다.
친인척들 명의로 무려 여의도 면적의 19배, 19배에 달하는 국유지를 불법 매각받았고, 세무서 공무원 생활을 그만둔 이후에는 그 국유지들을 제3자들한테 매도하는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씨로부터 해당 토지를 재매입한 실소유자들의 피해가 생기자 1997년 재경부는 이들에 대한 보상 지침을 마련합니다. 이를 한 이 씨는 가석방으로 출소하자 보상제도를 다시 악용해 친인척 등이 실매수자인 것처럼 꾸며 국가 환수 토지에 대한 보상금 190억 원을 받아 챙겼습니다.
이 주범인 피의자의 범행에 관여하거나 범행을 도와준 친인척 및 공무원 총 33명이 기소가 됐고 그중에 13명이 구속이 됐습니다.
한편 이 사건을 수사하던 광주지검 특수부는 이 씨가 자신의 이런 행위를 고발한 사람을 청부 살해하려 한 혐의도 포착하고 살인미수 혐의도 추가하는 한편 이 씨에게 돈을 받기로 하고 피해자를 차로 치어 중상을 입힌 윤모 씨 일당도 함께 구속했습니다.
그 살인을 부탁받은 또 제2의 주모자가 자기가 아는 후배들 몇 명을 데리고 피해자 집 근처에서 대기하다가 피해자가 나온 걸 보고 차로 들이받은 겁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던 이 씨는 이번 수사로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됐고 190억 원에 달하는 국가의 피해도 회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SPBS 조영지입니다.